어떻게 하면은 이 취업을 할 수 있을까를 이야기하는데 자네 달쑤야, 니는 뭐가 되고 싶노?
네, 선생님. 저요? 축구 실력을 보여주겠다! 축구도 아닌가 봐. 웹툰 작가가 되어볼까? 안녕!
자, 달쑤야.
네, 선생님. 네.
여기 이렇게 덩어리를 잘 잡아서 비율에 맞춰가지고 그리면 돼.
아, 그런 식으로
관찰 잘 해가지고 그리면 돼. 쉽지? 한번 해보자.
할 수 있습니다, 선생님. 믿어주십시오. 자, 이렇게 해서 덩어리를 좋아. 아, 선생님. 뭔가 아, 이게 뭐야? 되는 게 하나도 없어.
너에게 편지를 쓴다.
와,
꿈에 보았던 길,
와, 노래 진짜 잘한다. 이야,
그 길에 서 있네.
와, 똑같이 생긴 것 같아.
김광석 길로 오세요.
이야,
노래 괜찮았나요? 아, 감사합니다. 저기 기타 치고 있는 친구 잠깐 나와서 노래 한번 해볼래요?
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우, 다시 생각해보는 거.
안 되겠다.
예?
너 노래하면 안 되겠다.
아니라고요?
바로 저 사람들 다 갔네.
다 어디 갔어?
다 갔어.
어? 아,
이제 너하고는 노래하고 안 맞으니까 다음에 그냥 구경하러 온나.
됐어요.
알겠지?
저는 뭐가 돼야 될까요, 쌤? 저는 뭐가 돼야 될까요, 쌤?
달쑤야, 니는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잖아.
제가 그런가요?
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디. 네가 좋아하는 거, 네가 잘하는 거, 그걸 해라.
감사합니다, 선생님. 그럼 제가 잘하는 건 뭘까요, 쌤? 안녕하십니까? 내가 잘하는 거. 아, 정말 모르겠다.
머리부터 발끝까지 대구광역시, 대구광역시, 대구광역시.
아우, 귀여워. 아, 재밌다. 아, 어! 나는 흥도 많고 노래도 좋아하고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게 너무 좋아. 이거야! 내 꿈은 바로 유튜브크리에이터! 이거야!
난 야구 선수가 될 거야.
축구는 아닌 것 같고. 축구는 아까 찍고 왔거든요. 아니었어요. 사랑해. 안녕. 안녕. 뽀뽀. 뽀뽀.
기타를 가지고 가야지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달쇼.